안녕하세요, 불량소금입니다. 오늘 리뷰할 라이트노벨 꿰뚫린 전장은 거기서 사라져라 2권입니다. 사실은 별로 기대 안 하던 작품이에요. 1권이 기대한 만큼의 퍼포먼스가 없었어서. 하지만 이번 권에서 가능성만큼은 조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소금지수는 그대로 6점 줄게요. 저 흰머리가 이제 귀신 같은 거고, 저 검은 머리가 이제 귀신이랑 계약한 주인공입니다. 남주죠. 흰머리가 쏘는 총알은 사람 하나를 세계에서 지워버릴 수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이제 전쟁을 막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그런 능력이 이런 한 놈한테만 있을 리가 없죠. 다양한 능력자들이 툭툭 튀어나와가지고 주인공의 앞길을 가로막는 게 이제 이 작품의 주 스토리입니다. 애시당초 이 작품이 처음 나왔을 때 가장 기대를 했던 부분이에요. 전쟁! 그것도 땅크를 몰고 하는 전쟁! 그리고 이 부분이 이 작품에서 제가 가장 실망했던 부분이기도 하죠. 정말 약합니다. 전차로 벌이는 전쟁물 치고는 그쪽에 대한 묘사가 너무 약해요. 확 다가오는 게 없습니다. 뭐 이윽고 다가오는 비비레인 아닌가? 그거 어쨌든 그거 정도 기대했는데 그것도 안 됐고, 86는 당연히 딸리죠. 특히 판타지 중에서도 이능 배틀물에 가깝다 보니까 진짜 이능 배틀물이거든요. 그러니까 전쟁을 한다라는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. 실감이 안 나요. 땅크로 막 몰고 막 포격을 하고 막 그런 걸 하기 이전에 그냥 전쟁이라는 그 상황 자체가 몰입이 안 되는 거예요. 이능 배틀물이라는 장르를 잘못 결합을 했어요. 땅크는 왜 나왔는지 진짜 모르겠고, 물론 전쟁물이 아니더라도 다른 부분이 재밌으면, 이능 배틀물이 재밌으면은 되는 문제였는데 또 이제 그걸 못한 거죠. 이능을 진짜 너무 못 살렸어요. 평범한 이능이 아니에요. 대상을 세계에서 없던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능력이었어요. 이거 역사개변 능력은 어떤 창작물에서도 절대 약하게 묘사되지 않습니다. 매우 강력하게 묘사돼요. 그리고 약간 조커 같은 느낌도 있고, 그 능력이 그리고 공통적으로 가지는 특성이 하나 있습니다. 뭐냐? 정치극. 사실 정치극이라고 하기는 힘들겠지만 그런 느낌. 그러니까 루프물이나 회귀물에서 많이 느껴지는 감정선, 그런 스토리, 네, 그런 거 있잖아요. 얘는 그런 게 없어요. 정보를 미리 파악하고 변수를 제거하고 역사를 조작하고 약간 그런 짜릿함, 거기서 나오는 카타르시스, 그런 게 이 작품에는 없습니다. 그저 최전선에 있는 장교 몇 명을 골로 보내는 게 전부였을 뿐이죠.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전선에서 우위를 점한다는 스토리가 펼쳐질 뿐이었습니다.
2권 후반부에는 그나마 이제 스케일을 키우려는 노력이 조금 보여집니다. 뭐 사실 좀 거물들한테 쓰고 그래야 능력이 좀 살아나는 작품인데 이 작품은 1, 2권을 너무 잡졸들한테 능력을 썼어요. 그래서 그 약간 이능으로 인한 변수 같은 게 거의 일어나질 않아서 나는 이 작품이 목적이 뭔지도 잘 모르겠고, 그래도 뭐 그래봤자 2권까지 와서도 최전선 장교 몇 명 지운 걸로 전투에서 승리한다는 스토리가 펼쳐지는데 기대할 게 있나 싶긴 하겠다마는 어쨌든 2권에서 스토리의 스케일을 조금 키우려는 노력이 보여졌으니 저는 3권까지는 사보렵니다. 불량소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